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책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 바로 비티에스와 관련된 한국어 책인데요. Learn Korean with 비티에스입니다. 요즘 한국 문화뿐만 아니라 한국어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 책이 미국 등 여러 나라의 대학교에서 교재로 채택이 되었다고 하고 또 해외의 여러 기관에서도 한국어 공부를 위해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어 강사로서 어떤 책일까 궁금했고 또 이 책이 궁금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 책은 책 네 권과 연습 노트, 음성펜, 음성펜 충전기, 키보드 한글 자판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어요. 먼저 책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알아볼게요. 가장 처음은 비티에스 멤버들의 응원 편지와 사인 그리고 사진이 있습니다. 응원을 받았으니까 열심히 공부해야겠어요. 그 다음은 이 책에 목차가 있어요. 한 권에 여섯 개 단원씩 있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비티에스의 색깔인 보라가 주인공이네요. 본격적으로 한국어의 알파벳인 한글이 나옵니다. 이 음성펜을 사용해서 한글의 모음과 자음을 차례대로 배우고 연습할 수 있어요. 먼저 펜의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고 싶은 곳에 가까이 가져가면 음성이 나와요.
아,
아,
의,
의,
아우, 고기,
아우, 고기,
알,
알,
알엠,
알엠,
정국,
정국,
보라해.
보라해. 어떻게 말하는지 어떻게 쓰는지 잘 되어 있으니까 혼자서도 충분히 배울 수 있어요. 한글을 배웠으면 여러분의 이름과 좋아하는 멤버의 이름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스티커로 키보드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단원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일 단원은 인사하고 소개하는 내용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라예요. 먼저 이 단원에서 배울 단어들이 있어요. 펜을 사용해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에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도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모르는 것은 여러분의 언어로 확인하면 돼요.
English. Clothes. 日本語。服。 Español. Ropa.
그리고 단어 옆에는 큐알코드가 있는데요. 이것을 확인하면 비티에스 자체 컨텐츠인 달려라 방탄이 나오고 거기에서 나라와 관련된 내용이 나와요. 달려라 방탄을 보고 내용을 배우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배경은 보라씨가 언제 어떻게 인사를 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표현에는 오늘 배울 주요 표현과 그 문장에 맞는 문법도 같이 연습할 수 있습니다. 주요 표현은 꼭 기억해 주세요. 한 단원에 두 개의 표현이 나옵니다. 그 다음 대화에서는 이 단원에서 배우는 주요 표현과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단어와 표현을 다 배우고 나면 발음과 연습이 있는데요. 처음 배우는 언어니까 발음 연습과 주요 표현에 대한 연습을 꼼꼼하게 하면 좋겠어요. 물론 이 부분도 음성펜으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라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라예요. 그 다음은 듣기인데요. 여기 듣기에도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듣기 큐알은 멤버들이 라이브 방송할 때의 실제 대화 내용이에요. 듣고 오늘 배운 내용을 써보면 쓰기도 연습할 수 있어요.
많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방탄소년단 호비예요.
쓰기는 오늘 배운 문법을 사용해서 내용에 맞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 문화에서는 주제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일과에서는 한국인의 인사법이 나오고 사과에서는 교통편에 대한 내용이어서 사과의 문화는 한국의 대중교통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알엠이 버스를 이용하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렇게 문화 부분은 비티에스가 직접 해보고 먹어보고 가본 곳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단원이 끝났습니다. 각 단원의 구성은 사과까지 동일하고요. 한 단원이 끝나면 이 연습 노트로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연습 노트는 일 권부터 사 권까지 배운 내용을 한 단원씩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챕터 십삼, 마음에 들면 입어보세요. 챕터 십사, 여기 오려고 지난주에 예약했어요. 연습 노트도 이 음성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잘했어요. 따라해봐요.
이렇게 Learn Korean with 비티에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제가 이 책을 보고 느낀 점을 좀 말해볼게요. 첫째, 한국어를 처음 배우는 사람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티에스의 팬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 관심 있는 사람들도 다 좋아할 것 같습니다. 둘째, 배우는 내용들이 영상 컨텐츠와 관련이 있고 그것을 큐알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흥미로웠습니다. 셋째, 한국인의 인사법, 버스 환승하기, 한강에서 라면 먹기 등 실제적인 것들을 소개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을 보고 나중에 한국에 와서 직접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책으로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의 한국어 공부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한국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비티에스를 만나 이 책에 사인받고 싶어요. 안녕.
하나, 둘, 셋, 화이팅!